자, 황변에 관한 건데요. 어제 공방에서, 제가 옆집 공방에서 가주립하고 10년 정도 지난 덴드로비움의 부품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가주립하고 그냥 선반 위에 올려놨던 10년 된 덴드로비움의 부품, 파손된 부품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어디에 담겨져 있죠? 지금 무슨 용액에 담겨져 있죠? 이 용액이 뭐냐면은 약국에서 250ml에 1000원 정도 하는 과산화수소, 이 과산화수소 소독약에 담궈놨어요. 하루. 지금 딱 하루 됐네요. 하루 담궈놓은 지. 요거를 과산화수소에다가 하루 동안 담궈놨어요. 하루 동안. 예, 니코틴이죠. 니코틴과 세월의 때, 세월의 흔적, 먼지들 뽀얗게 앉아있던 건데, 자, 요거 하루를 담궈놨거든요. 보이시죠? 자, 요렇게 과산화수소에다가 담궈서, 이게 얘의 특징이 뭐냐? 황변은 빠지는데 먹선은 안 빠져요. 그리고 좋은 점이 뭐냐? 파츠가 쪼개지는 일이 없어요. 파츠에 손상이 안 가요. 부품에. 이 칫솔 이제 못 쓰는 거야. <laughs> 자, 보이시죠? 제가 일전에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황변을 빼는 방법이에요. 자, 깨끗해졌죠? 비교. 자연스럽게 비교가 되는데, 이렇게 과산화수소에 담궈서 이렇게 빼면 됩니다. 하루만 딱 담궈 놓으면 돼요. 그러니까 2,000원이면은 어지간한 황변은 그냥 뺍니다. 쉽죠? 어때요? 참 쉽죠? 황변 빼는 방법이에요.